저는 가끔 만약 내가 캐디라면 이라는 마음으로 필름메이커스나 풀필이나 이런 곳에 이제 등록된 여러분들의 배우 프로필들을 들어가서 한 번씩 재미로 봐요. 보면서 어, 나는 이 프로필 좋다. 그럼 생각을 해보는 거죠. 나는 지금 이 프로필이 왜 좋다라고 생각을 했지? 그러면서 또 나만의 답들을 적어보고, 또 어떤 프로필들은 별로예요. 그러면 어떤 게 별로인 거지? 라고 또 생각을 해서 메모를 해둡니다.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공통된 문제가 보였어요. 안녕하세요. 김다혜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배우 프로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음... 배우에게 프로필이란 뭘까요? 일종의 자기소개서 같은 겁니다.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자기소개서가 있잖아요. 취준생이 회사에 지원을 할 때 자기소개서를 제출하듯이 배우들도 오디션을 볼 때 배우 프로필을 제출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디션에 배우 프로필은 필수입니다. 나라는 사람을, 나라는 배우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이게 신경을 안 쓸래 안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돈도 많이 들이고 신경도 많이 쓴다는 걸 저도 알아요. 그래서 이런 영상까지 찾아보시는 거잖아요. 저는 가끔 만약 내가 캐디라면 이라는 마음으로 필름메이커스나 풀필이나 이런 곳에 이제 등록된 여러분들의 배우 프로필들을 들어가서 한 번씩 재미로 봐요. 보면서 어, 나는 이 프로필 좋다. 그럼 생각을 해보는 거죠. 나는 지금 이 프로필이 왜 좋다라고 생각을 했지? 그러면서 또 나만의 답들을 적어보고, 또 어떤 프로필들은 별로예요. 그러면 어떤 게 별로인 거지? 라고 또 생각을 해서 메모를 해둡니다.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공통된 문제가 보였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배우 프로필의 공통된 문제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훈련도 여러분들도 개인적으로 해보셔도 좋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내가 캐스팅 디렉터라는 마음으로 연기 프로필을 보면서 한번 평가해보는 거죠. 돈도 안 들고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세 가지 문제를 얘기할 건데 그 문제점들을 들으면서 그것이 내 연기 프로필에는 문제가 없는지, 해당 상황이 없는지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째, 목적 불분명이에요. 이게 오디션 지원을 목적으로 한 프로필인 건지, 본인 인스타 업로드용 사진이 목적인 건지 헷갈려요. 여러분, 제가 앞에서 배우 프로필의 목적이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들이 프로필을 통해서 이루고 싶은 목적이 뭐예요? 캐스팅이잖아요. 배우 프로필의 목적은 작품에 캐스팅되기 위함이에요. 감독들이 프로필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할까요? 인물 조감독이든 캐디든 다들 프로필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할까요? 자신들이 찾고자 하는 인물이 있어요. 자신들이 생각한 그 이미지를 가진 배우를 찾고 있는 거예요. 우린 그게 뭔지 모르겠지만 그들은 그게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찾는 사람은 이쁘고 잘생긴 사람이 아니라 어떤 인물을 찾고 있는 건데, 여러분들이 너무 실물과 다르게 나오고 이쁘고 잘생기게 나온 사진만 쓴다? 특히 다이어트도 안 된 상태에서 몸 보정, 얼굴 살 보정, 눈 키우기 이런 거 아무 쓸모 없습니다. 그거는 내가 남자를 만약에 소개받았어. 여자를 소개를 받았어. 카톡 프사를 먼저 봤는데 어? 음, 이런 사람이구나 하고 묘한 기대를 하게 돼요. 그리고 실제로 만났더니 에? 하고 실망이 안 할 수도 있는데 되려 커지는 거와 같은 효과예요.
물론 우리가 잘 보이고 싶고 뽑히고 싶으니까 단점을 가리고 싶은 건 알겠는데, 여러분 영화가요, 사진이 아니잖아요. 사진전이 아니잖아요. 플레이잖아요. 돌아가잖아요, 영상이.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그런 것들을 보정을 한다 해도, 사진만 잘 나온다 해도 실제의 모습에서 촬영을 했는데 촬영에서 그 느낌이 보이지 않으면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보정으로 가려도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배우 프로필은 최대한 여러분들의 실물과 흡사한 느낌을 줘야 해요. 그리고 내 얼굴의 매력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을 촬영을 하면 훨씬 더 좋아요. 이쁘고 멋있게 찍어서 내 실물보다 더 잘 나오게 찍어서 내 인스타에 업로드하고 친구들이 댓글로 멋있다, 뭐 너 배우 같다 이런 댓글 달아주고 그런 걸 바래서 여러분들이 몇십만 원 들여서 프로필 찍은 거 아니잖아요. 주객이 전도되면 안 됩니다. 캐스팅이 목적인데 친구들에게 사랑받고 인기받는 것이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저기 스튜디오 가서 돈 많이 들여서 찍고, 또 스냅 작가 섭외해서 야외에서 어떤 또 컨셉을 가지고 찍고, 저는 이것도 너무 선을 많이 넘으면 연예인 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시간과 돈을 낭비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차라리 그 시간에 집에서 셀카 많이 찍어보면서 어디 좋은 데 놀러가서 친구들한테 사진 찍어달라고 해서 사진에 찍히는 연습 먼저 하세요. 아무것도 모르고 너도 나도 스튜디오 가서 사진을 찍는다고 하니까 호기롭게 비싼 스튜디오 가서 사진을 찍어봤자, 아무리 보정을 해봤자 어색함은 보정이 안 돼요. 사진 속에 나는 어떤 인물로 보여질지, 어떤 스토리를 가진 인물로 보여질지, 나의 외모에서 어떤 장점을 드러낼지, 그런 제대로 된 고민을 먼저 하고 사진에 찍히는 연습을 하고 스튜디오에 가서 또 정식으로 찍는 걸 추천드려요. 둘째, 유행에 휩쓸리지 마라. 막 푸른빛 배경의 스튜디오가 유행한다고 하면 거기 가서 찍고, 또 자연광 스튜디오의 어떤 느낌이 유행한다고 하면 거기 가서 찍고, 또 필름 사진 느낌이 유행한다고 하면 거기 가서 찍고. 제가 위에서도 언급했듯이 연예인 놀이 그만하셔야 합니다. 유행하는 스튜디오 돌아다니면서 그만 찍으시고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런 행동은 좋은 배우가 되는데 큰 도움이 되는 지출이 아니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요, 여러분, 스튜디오의 컨셉이 아니에요. 그 스튜디오의 컨셉이 나라는 사람과 어울리냐 아니냐가 더 중요해요. 푸른빛 배경의 스튜디오가 유행을 해도 나라는 사람이 그 스튜디오에서 자아내는 느낌에 안 어울리면 안 되잖아요. 이 맥락을 이해하셔야 돼요. 그리고 연예인들이 그런 스튜디오에 가서 사진을 찍었다고 해서 내가 그 스튜디오에 가서 사진을 찍는다고 나랑 그 배우랑 동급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 사람들은 다들 협찬을 받아서 공짜로 찍어요. 근데 나는 그 광고를 보고 현혹돼서 내 돈을 막 쓰면 안 되잖아요. 나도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그런 것들에 현혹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과 맞는 스튜디오를 찾길 바랍니다. 셋째, 너무 다양한 컨셉은 자제해라. 여러분, 그 여러분을 뽑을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들한테 여러분들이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은 이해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진 저 사진 막 다양한 사진들을 연기 프로필에 배치를 해요. 왜냐면 이 중에 뭐 하나라도 걸려라, 이제 이런 느낌인 거예요. 뭐 하나만 걸려라. 근데 이때 주의를 해야 될 게 너무 다양한 의상, 너무 다양한 컨셉 마구잡이로 섞어서 프로필에 넣으면 보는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혼란스러움을 가중시켜요. 그래서 귀찮더라도 지원하는 프로필마다 조금씩 사진들을 재배치해서 톤을 조금 맞추시는 게 전 좋다고 봅니다. 그게 매번 오디션을 지원할 때마다 좀 귀찮기는 할 거예요. 근데 오디션이잖아요. 그 정도 정성은 기울이셔야 돼요. 딱 하나의 멋진 프로필 작품으로 만들어서 그냥 복사 붙여넣기 식으로 다 집어넣어요. 그것도 좋은데 그 오디션들의 목적에마다, 뽑는 배역에마다 조금씩 수정을 해서 넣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프로필에 최대한 여러분들의 얼굴의 매력과 피지컬의 매력을 잘 드러낼 수 있도록 찍고 연기 영상에서 또 다양한 모습을 뽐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프로필 찍기 전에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아, 나는 살 빼고 좀 관리해서 사진 찍어야지, 이런 분들이 있어요. 당연히 최대한 노력을 해서 좋은 모습으로 남겨야죠. 돈 들여서 찍는 건데. 근데 여러분, 프로필 사진 찍는 거를 너무 큰 일처럼 생각하지 마세요. 한 번 찍어서 여러분들이 배우 인생 내내 쓸 게 아니에요. 적어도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는 리뉴얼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또 찍을 사진이니까 우선은 지금 찍을 수 있는, 지금 찍을 수 있는 느낌으로 찍으시고요. 그리고 차라리 그 사진을 다이어트 자극용으로 쓰세요. 쓰면서 살 빼는 거에 조금 더 속도를 붙여보세요. 살 빼서 찍겠다고 하면요, 절대로 못 찍습니다. 그렇게 프로필 찍는 게 계속 미뤄지면 오디션 지원을 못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모든 기회를 다 날리게 되는 거예요. 우선은 최대한 저렴한 가격의 스튜디오를 찾아서 연습용 찍는다는 마음으로 우선 찍으세요. 그리고 찍은 걸 보고 뭔가 또 다이어트를 하든 어떤 연습을 좀 더 하든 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막상 잘 나왔다? 그러면 쓰면 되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연기 프로필을 잘 만들어서 넣었습니다. 그래서 감독이 미팅을 하자는 연락이 왔어요. 그러면 다들 기다리던 연락인데 또 이런 반응을 보여요. 어? 날 왜 뽑았지? 어, 나, 나한테 왜? 이래요. 그때 당황하지 말고 여러분들의 프로필 사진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서 감독이 이 사진에서 나의 어떤 매력을 봤을까? 그리고 어떤 인물이 보일까? 그런 것들에 있어서 단서를 많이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의 사진 속에 정답이 있어요. 그 사람이 부른 이유가 그 사진 속이나 그 연기 영상 속에 있는데 그 니즈를 채워주셔야 돼요. 간혹 배우 지망생분들 중에 이, 삼 년 전 프로필 사진을 계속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미팅을 갔더니 감독이 어, 프로필 사진이랑 너무 다르시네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자신들은 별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감독이 볼 땐 다른 거죠. 그래서 여러분, 미팅을 가실 때요, 너무 프로필 사진이랑 갭이 크게 가도 안 돼요. 드라마 미팅 때는 최대한 깔끔하게 세팅된 모습으로 가셔야 되고요. 영화 미팅 때는요, 너무 그렇게 딱 각 잡혀 있는 모습보다는 최대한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수업 때 매번 영상을 찍어요, 저희 학원은. 그래서 저는 이제 영상을 찍을 때 친구들의 좋은 표정이나 어떤 어, 이, 이 느낌 되게 좋다라는 것들은 다 캡처를 해둬요. 그리고 스틸컷으로 만든 다음에 애들한테 다 보내주거든요. 그럼 이제 애들이 그걸 가지고 있다가 자기가 어떤 오디션을 넣을 때 어, 이 인물에서는 이 사진이 도움이 되겠다 라는 것들을 또 첨부해서 쓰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사진을 각 잡고 찍는 거에 신경 쓰지 마시고 그 사진 속에 여러분들이 주고 있는, 그 인물이 주고 있는 메시지에 더 집중을 하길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배우 프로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어요. 사실 프로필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프로필이 통과되고 나면 뭐가 있죠? 연기 영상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주에는 연기 영상에 관련된 주제로 찾아뵐게요. 오늘 영상도 유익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이 아직은 작은 채널이라서 구독을 하지 않으시면 최신 영상을 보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샤이한 분들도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그 프로필을 찍을 때 아무래도 이, 나의 이미지를 찾는 거에 대한 고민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어떤 배우인지, 나는 어떤 이미지를 가진 배우인지를 찾는데 좀 도움이 되는 칼럼이 있어요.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칼럼을 링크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